찬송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백팔십 장 함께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 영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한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이 장입니다. 육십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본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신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하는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는지 하는 자들이여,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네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 마시지 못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자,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랜만에 또 우리 현장에서 뵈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온라인으로 송정훈 권사님, 유일순 권사님, 오연옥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안연옥 권사님, 김희천 장로님, 조성희 권사님, 홍선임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선승현 장로님, 안일기 권사님, 원영훈 권사님 함께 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육십일 장, 이 오늘 육십이 장 앞전의 이야기죠. 육십일 장에서는 빛을 발하는 도성으로 회복된 예루살렘에 있게 되어질 기쁨, 그 기쁨이 무엇인가, 그 즐거움이 무엇인가, 그것을 얘기했어요. 오늘 육십이 장은요, 예루살렘에 음, 새 이름이 내려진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 새 이름이 내려진다. 도대체 어떤 이름이 내려지길래 그럴까? 우리가 알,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예루살렘이라고 하면 될 것을 왜 예루살렘이라고 하지 않고 새 이름을 주실까? 그 이름이 뭐냐? 삼 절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다 그랬어요. 예루살렘에 내려지는 새 이름이 일단 무엇이냐? 네 하나님 손에 왕관이라고 하는 이름이 내려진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 바로 제대로 권위가 회복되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왕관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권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손에 들려진 아름다운 관이다 라고 하면 예루살렘에 제대로 된 권위가 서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게 무슨 의미냐? 사 절이 설명을 이렇게 해요. 어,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이것은 과거에 예루살렘이 가졌었던 오명이죠. 그죠? 더러워진 이름입니다. 원래 예루살렘의 이름은 그냥 예루살렘인데 사람들한테 어떤 예루살렘이라고 들려지느냐? 버림받은 도성이야. 저건 자기네들의 수호신이 버리, 버린 도성이야 라고 하는 오명이 있었던 것이죠. 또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할 것이다. 이제는 황무지가 됐어. 옛날에 그 과거의 예루살렘은 없어. 여긴 황무지야 이제. 그런 이야기, 이 이름이 오명이 있었는데 다시는 그 오명으로 불려지지 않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 그러냐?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헵시바 하면 나의 기쁨은 그녀에게 있다. 그런 뜻이에요. 내 기쁨이 그 여인에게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그 여인은 누굴까요? 이게 예루살렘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시온의 딸들아, 예루살렘의 딸들아, 이런 말들 많이 들어봤죠. 예루살렘을 자꾸 여성형으로 표현합니다. 그죠? 우리나라 문법에서는 남성형, 여성형 뭐 이런 문법이 없잖아요. 근데 다른 문법에 보면 이게 남성형 동사다, 뭐 여성형 동사다, 남성형 명사다, 여성형 명사다, 뭐 이런 문법들이 있어요. 그것은 자기네들의 언어가 가진 어떤 하나의 문법인데, 마찬가지로 히, 히브리어도 남성형, 여성형이 있어요. 근데 꼭 예루살렘을 표현할 때는 여성형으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헵시바라고 하면 이름이 의미가 무슨 의미냐? 나의 기쁨은 그녀에게 있다. 다시 말하면 나의 기쁨이 예루살렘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에 하나님이 생각하셨을 때 예루살렘 하면 하나님이 예루살렘 하고 생각을 하면 기쁘고 즐거워야 되는데 옛날에 하나님의 기억 속에는 뭐만 있다는 거예요? 슬픈 생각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원래 종교의 중심이죠. 그죠? 다윗이 정말 기도하면서 세웠었던 도성 아닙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윗 왕조가 점점 점점 어, 부패할수록 어떻게 했나요? 종교적인 중심지였었던 예루살렘이 아니라 오히려 우상 섬김의 중심지가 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도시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예루살렘 하고 생각하면 늘 언제나 기억 속에는 슬픈 생각밖에 없다는 거야. 근데 이제는 이름이 완전히 바뀌어서 내 기쁨이 거기에 있다 라고 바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뷸라라 하리니, 이 뷸라라고 하는 말은 부을라라고 하는 말인데 결혼한다 그런 뜻이야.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하신다? 결혼한다. 하나님이 결혼하시는 도성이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선지자적인 표현인데, 과거에 이제 이사야가 있기 전에, 나라가 멸망하기 전에 모든 선지자들이 이제 쭉 예언을 하잖아요. 이스라엘이 망할 것이다, 뭐 이런 예언을 할 때, 어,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호세아나 이런 선지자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혼한 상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아예 우상을 대고 섬겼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저와 이혼하셨다는 거예요. 남이죠. 이혼하면 남입니다. 그죠? 남유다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셨느냐? 어, 헤어진 여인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이혼까지는 안 갔어요. 법적으로 그들이 예루살렘을 가지고 있는 남유다가 법적으로는 그들이 우리는 하나님 이제 안 섬깁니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건국 초기부터 어떻게 했어요? 우리의 하나님은 이 하나님입니다 라고 하면서 우상을 아예 떡하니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북이스라엘의 관계는 이혼한 상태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남유다 같은 경우는 그러진 않았어요. 왜? 예루살렘 성이 있고 하나님의 성전, 솔로몬 성전이 거기 있으니까요. 근데 법적으로는 그들이 이혼한 상태는 아니에요. 그런데 하는 짓이 보니까 전부 다 뭐예요? 북이스라엘하고 똑같은 짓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뭐라 그랬냐? 너희들은 하나님하고 남편하고 헤어진 여성이야. 음란한 여자다. 집 나간 여자다. 그렇게 표현하죠. 이거는 어, 법적인 결혼 관계는 유지하고 있는데 사실은 뭐예요? 이혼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실은 같이 안 사는 상태죠. 자, 이런 식으로 보통 예루살렘하고 이스라엘을 비유적으로 선지자들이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새롭게 되어지는 예루살렘은 어떤 예루살렘이냐? 부올라, 결혼한 도성이 된다. 그야말로 하나님하고 진짜 혼인관계가 회복되어진 도성이 된다. 이렇게 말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럴 수 있어요. 아니, 도대체 뭐 이름이 바뀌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 이름이 새롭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뭘 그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그 이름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이미지예요.
예전에 이제 사역지를 옮겨 다니면서 우리 집사람하고 집을 한번 보러 다닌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막 보러 다니는데 어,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집이 있다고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집사람하고 둘이서 이제 가봤어요. 아유, 호수도 좋아. 호수가 천사호야. <laughs> 그러니까 야, 이거는 속으로 생각할 때 목사가 살기 딱 좋은 집이다, 뭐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면서 들어갔어요. 웬걸요, 들어갔더니 안에 인테리어도 얼마나 깔끔하게 했는지 완전히 새롭게 다 뜯어 고쳤어요. 확장도 하고 아주 깔끔하고. 그래서 와, 이런 집이 좋은 집이 세상에 있었다니, 야, 이거 하나님이 우리 예비하셨나 보다 그랬어요. 그리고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왔는데, 돌아오면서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봐도 이상하다는 거예요. 시세보다 분명히 싼데, 시세보다 생각보다 훨씬 더 저렴한데 다 고쳐놨어요, 집을. 그리고 너무 깨끗해. 너무 깔끔하고 호수도 좋아. 너무 좋으니까 이상한 거예요. 저렴한 값에. 그래서 저희가 알아봤어요. 주변에 뭐 물어보든지 아니면 막 기사를 검, 뭘 검색을 하든지 주소를 검색하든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알고 봤더니 부동산 사이에서는 쉬쉬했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거기가 살인 사건이 난 거예요. 그 집에서. 남편이 아내를 밀쳐서 떨어뜨리고 그리고 불 지르고 자기도 자살 시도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쩐지 집을 다 새롭게 고쳐놨고 그렇게 사정을 듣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집에 들어갔을 때 약간 불냄새 같은 것이 났어요. 저는 뭐 살인사건이 났었던 집이다 뭐 상관없어요. 솔직히 뭐 저는 뭐 목사니까 뭐 그러든지 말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지 뭐 그러고 들어갈 수 있어요. 오히려 더 좋은 기회다. 저렴한 값에 어떻게 보면 새 집을 들어갈 수 있, 있는 거니까 그렇게 들어가는 것도 뭐 상관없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불이 났었던 집이란 말이에요. 그죠? 제가 건축을 뭐 공부를 안 했으면 몰라도 불이 났었던 집은 사실은 엄청난 그 불이 나면서 유해 연기나 이런 것들이 쌓여 있어요. 전문적으로 그것을 유독 가스죠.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청소하는 업체가 아니면 그게 제거가 잘 안 돼요. 그리고 한번 불이 나게 되어지면 안에 내장되어져 있는 단열재들이 다 녹아내립니다. 그러니까 단열은 거의 포기를 해야 돼요. 집으로서. 제가 그것을 이제 모르는 바가 아니니까 아, 이렇게 되어지면 겉은 아무리 깨끗하게 이렇게 고쳤어도 분명히 기능적인 여러 가지 하자가 발생할 거다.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 하지 말자. 집사람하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그 집에 사여 얽혀져 있었던 이름, 살인사건 난 집이야, 불났었던 집이야, 이 이름을 몰랐을 때는 야, 천사호야 이랬어요. 그렇죠? 근데 이름이 싹 바뀌니까 어때요? 불났던 집이야, 살인사건 났던 집이야 라고 하는 이름이 싹 바뀌니까 어때요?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잖아요. 예루살렘도 똑같아요. 황폐한 곳이야, 거기가. 하나님이 버린 곳이야. 그런 이름만 잔뜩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름이 완전히 싹 바뀌어진 것이죠. 사람들에게. 이제는 거기는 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야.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곳이야. 나의 기쁨은 그녀에게 있다 하고 이름이 헵시바로 바뀌었어. 그리고 그녀와 결혼한다 라고 하는 비올라, 부올라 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었어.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진 예루살렘이죠. 그렇게 완전히 달라진 예루살렘이 되니 뭐가 되겠어요? 선교도 되고 뭘 해도 기쁘고 감사하고 그런 것이죠. 이름이 바뀌어지지 않으면 뭘 해도 안 돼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 한국교회가 가진 오명 있죠. 더러워진 이름, 그죠? 한국교회가 요즘에 무슨 뭐 툭 하면 코로나의 온상, 그죠? 또 교회냐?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오명을 가져서 그래요. 안 좋은 이름을 뒤집어 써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교회가 사람들의 이미지 속에 교회 그러면 야, 그렇지, 교회는 내가 현대인으로서 바쁘고 분주해서 못 갈 뿐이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래도 다 그래도 남, 나보다 나은 사람들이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래도 적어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곳이지. 교회는 그래도 세상의 마지막 최후 도덕적인 보루지. 사람들에게 그런 이미지가 가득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교회가 뭘 해도 괜찮아요. 뭐 떠들고 웃고 기쁘고 잔치하고 그래도 그게 소음이 아니라 아유 그렇지, 저런 사람들이 모여서 기뻐하는 거면 나도 좋은 일이고 나도 기쁜 일이지. 사람들이 그렇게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 그런데 교회에 대한 오명을 가득 쓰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교회가 뭘 해도 안 좋아요. 기쁘게 찬양하고 박수치면서 찬양 집회한다 그러면 왜 저렇게 시끄럽게 하냐고, 왜 잠도 못 자게 시끄럽게 하냐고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이름 때문에 그래요. 이름 때문에. 자, 주님이 그래서 내가 그 예루살렘을 새롭게 되어진 이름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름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일단 대, 조치를 취해놨어요. 육 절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울 것이다. 잠잠하지 아니하는 파수꾼. 파수꾼이 잠잠하면 어떻게 해요?
조는 거죠. 그죠? 파수꾼이 잠잠하면 조는 거예요. 근데 이 파수꾼 잠시라도 가만히 안 있어요. 이 사람 뭐 하는 겁니까? 계속해서 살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파수꾼이 도대체 누굴까? 일 절에 그랬죠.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할 것이며. 여기서 나는 누군데요? 하나님이시죠. 그죠? 하나님이 친히 파수꾼이 되어 주실 것이다. 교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교회가 오명으로 뒤집어 쓰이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렇게 매스컴에서 교회에 대해서 안 좋게 떠들고 코로나 시기에 안 좋은 것만 계속해서 매스컴을 통해서 나갔습니다. 그 전에 또 교회의 여러 가지 비리, 뭐 목회자의 타락 이런 거 가지고 대서특필이 됐어요. 제, 여러분 그 정도면요, 교회 이제 끝났어요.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언론에서 수년 동안 그렇게 교회는 감염병의 온상이다. 어? 비리와 모든 목회자들 타락의 온상이다. 그런 데서 어리석게 신도들이 맹신하던 곳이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뒤집어 씌워놨는데 안 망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만약에 한 업체에서 치킨 배달 업체에서 벌레 나왔다. 근데 벌레 나와서 전수조사 해보니까 거기 주방들 위생 상태가 엉망이라더라. 여러분 그렇게 되어지면 매스컴에서 한번 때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장사 못해요. 이제는 끝난 거예요. 그죠? 교회 보세요. 그렇게 두들겨 맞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돼요? 지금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죠? 뭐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까? 성령께서 지켜서 그래요. 자, 십이 절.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들이라 하리라. 아직까지도 교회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하리라 라고 하는 고백들이 이루어지는 장소들이 있어요. 어딥니까? 선교지죠. 선교지. 그죠? 지금도 전 세계 선교사님들이 선교하시고 정말로 헌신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복음 전파하시고 청빈하게 사시고 주변 사람들을 돕고 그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일으키고 하는 역사가 지금도 있죠. 지금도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서는 적어도 다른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볼 때 또 교회냐 그렇게 바라볼지 모르겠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는 지금 어떻게 해요? 여전히 하나님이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성령께서 파수꾼이 되어주셔서 거룩한 이름에 먹칠이 되지 아니하도록 지켜내시고 계신 현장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곳은 거룩한 백성이 함께하는 곳이다 라고 하는 이름들을 지켜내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직까지 이 교회가 안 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름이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거, 예루살렘이 새 예루살렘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대림제일교회 마찬가지죠. 대림제일교회라고 하면 과거에 가졌었던 오명이 혹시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은요, 겉에 이름이 바뀐다고 해서 새 역사가 일어나냐? 안 그래요. 겉에 이름은요, 그대로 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육십이 장에서 새 예루살렘으로 이름이 바뀌었으면 예루살렘이라고 앞으로는 부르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새 이름 줬으니까 그냥 새 이름만 계속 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보면 예루살렘이라는 이름도 써요, 안 써요? 써요. 그죠? 겉으로 이름만, 부르는 이름만 바뀌어진다고 이름이 바뀌어집니까? 아니죠. 실제로 새 역사가 있어야 되죠. 실제로 이름이 달라진 새로운 역사가 있어야 아, 그 이름이구나 라고 하면서 불려지는 거죠. 대림제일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불려졌었던 이름은 대림제일교회라고 하는 이름은 있지만 사실은 뭐가 바뀌어야 돼요? 새로운 이름에 걸맞는 새 역사가 있어야 그 교회가 진짜 회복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대림제일교회의 옛날 이름은 제가 그대로 내버려둬도 우리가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대림제일교회의 이미지가 달라지는 겁니다. 역사가 달라져야 됩니다. 사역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 이름이 바뀌어져야 뭡니까? 진짜 이름의 회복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여러 가지 오명이 혹시나 있을 수도 있지만 이제부터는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이제 그 오명을 다시 뒤집어 쓰는 교회가 아니라 선교하는 교회, 거룩한 백성이 모이는 교회, 백성과 사람들을 배려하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교회, 그 사역, 그 새로운 이름에 걸맞는 새 역사가 늘 언제나 다시 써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회복되어지면, 새 이름이 회복되어지면 그야말로 정말 하나님 안에서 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그렇게 온전히 회복되어져서 정말 대대손손 다시 오명이 아닌 새 이름을 가지고 온전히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재림을, 주님의 재림을 기다릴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방을 바라보면서 열방을 선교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지금도 올바른 교회상을 향하여 사역하고 있는 많은 목회자들이 있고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가 여러 가지 오명을 뒤집어 썼지만 적어도 새 이름에 걸맞는 사역을 가지고 그 온전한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갔었던 많은 이들이 또한 있기에, 또 성령께서 파수꾼이 되어주셔서 그 이름을 온전히 지키려고 애써주셨기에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망하지 않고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로, 새로운 이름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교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동안 가졌었던 교회의 잘못된 관행과 관습들을 모두가 다 십자가 아래에 묻게 도와주옵시고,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복음의 참된 사역을 향하여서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육적인 이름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새 이름들까지도, 사역적인 새 이름들까지도 다 바뀌어지게 하셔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시 백성들로부터, 열방으로부터 칭송듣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그렇게 되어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사오니 이 약속을 믿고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다시 한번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주 안에서 아름답게 부흥할 수 있는 재도약의 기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시작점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새 이름을 쓰게 하옵소서. 새 역사를 쓰게 하옵소서. 나 한 사람 한 사람으로부터 새 역사의 시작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